여러분은 집에서 두부를 만들어 본 적 있으신가요?
많이 봤네.
안녕하세요. 순수가농장입니다.
드라마 많이 봤네.
겨울의 시골은 한가롭고 여유로워요. 이 두부는 오늘 아침에 갑자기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어제 저녁 콩을 물에 담그는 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어제 저녁 여덟 시쯤 엄마는 콩을 물에 담가 두셨고, 다음 날 아침 열 시쯤 그 콩으로 두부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보통 콩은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불려둡니다. 오늘은 순수가농장에서 손두부를 만드는 하루를 기록해요. 충분히 불린 콩은 조리로 살살 돌려 혹시 있을지 모를 돌을 먼저 골라냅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깨끗하게 헹궈줘요. 콩은 충분히 불려야 단백질이 잘 빠져나옵니다. 깨끗이 씻은 콩은 믹서에 넣어 곱게 갈아줘요. 콩은 곱게 갈수록 좋아요. 그래야 단백질이 많이 추출되고 두부도 많이 나옵니다. 물을 한 번에 붓지 않고 조금씩 부어가며 갈아줘요. 오늘은 거품을 삭히기 위해 묵은 들기름을 아주 조금 넣어줍니다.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이에요. 불을 피우기 쉽지 않은 날이지만 아버지가 준비해둔 잘 마른 장작 덕분에 불은 금세 활활 타올라요. 불이 좋으면 두부 맛도 달라집니다. 가마솥에 물이 펄펄 끓기 시작하면 갈아둔 콩을 천천히 부어 넣어요. 이때 중요한 건 절대 주걱으로 젓지 않는 거예요. 잘못 저으면 콩물이 한 번에 끓어 넘쳐 솥 안에 남는 게 없을 수 있습니다. 불이 세면 더 조심해야 해요. 오늘은 화력이 아주 좋습니다.
콩물이 끓어오르면 넘치지 않게 물을 조금씩 나눠 부어줘요. 이때도 젓지 않습니다. 잠시 후 거품이 점점 줄어들고 표면에 현무암처럼 구멍이 송송 생기기 시작해요. 이 상태면 콩물은 거의 다 끓은 거예요. 그래도 조금 더 푹 끓여야 두부가 잘 된다고 하십니다. 잘 끓은 콩물은 면포 자루에 담아 꾹꾹 짜줍니다. 자루 밖으로 나온 콩물은 두부가 되고 자루 안에 남은 비지는 나중에 띄워 비지찌개 해 먹을 예정입니다. 비지는 한번 볶아서 띄울 거예요. 짜낸 콩물은 다시 가마솥에 붓고 잔불에서 천천히 끓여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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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에, 그, 저, 저, 김치 보고 하라 그러고. 됐어, 됐어. 예, 어.
짠, 짜란. 이게 의사들이 이거 수술할 때 저 이렇게 음악이 나오거든.
그러게. 많이 봤네.
자!
그러면 많이 봤네.
딴딴 따란.
그러면 많이 봤다.
이제 간수를 넣을 차례입니다. 간수는 한 번에 붓지 않고 조금씩 나눠 넣어요. 염이 서서히 들어가야 두부가 부드럽고 맛있다고 하십니다. 한 번에 많이 넣으면 쓰고 맛이 떨어져요.
서서히 염이 들어야 두부가 부드럽대. 간수를 너무 갑자기 확 보면은 쓰고
그렇게 뭐 깍대기가 많이 들어갔는데 뭐 부드러워.
쓰고 뭐.
이제 슬슬 옮길라.
아, 많이 많이
많이 뭉쳤네.
그 우리나라는 이렇게 발효시키면 많이 먹는 거잖아요.
장,
엄마 또 두부 언제 하셔?
네.
저,
다음번에는 어, 우리가 해보려고.
어?
우리가 해보려고. 콩만 담가 놓으시면.
문정에.
어느 세월에 <laughs> 나와서.
문정에 할게요?
아니?
문정에 와서 할게요?
어느 세월 안 하네.
아니.
어디야?
왜?
언제 할 거야?
설날엔 안 해.
유성이
아버지 생일 때 와 해, 그럼. 어, 저기는 못해. 뭐.
왜? 좀 더워서.
완두콩 다 해. 아니, 너가 하면 되지.
더워서.
뭐 완두콩 다 바쁘. 너가
아, 한가할 때가 언제야? 우리 두부를 한번 우리 형제들이 배웠으니까 한번 해보자고.
그러니까,
그러면 언제가 아무 때가 와서 한번 배우면서 한번 해, 그러면. 나 없이. 나는 가만히 들어서 입만 들고 있다, 지키고 있다 먹었는데.
아니, 근데 감독은 해야지.
콩을 신정 때 하든지,
실장은 한 대 맞으면서 배우는 거지.
감독은 뭔 감독이야.
신정, 신정 때 하든지,
여기서 다 보고 배웠는데. 어?
잠시 후 콩물이 몽글몽글 순두부로 변합니다.
뭐 올라오니까 다 끝났어.
뭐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끝났어.
물 색깔이 이제 들어오면 다 뭉치고 나머지 물은
이게 들기름도 들어.
그럼 이제 처음에
아, 끝났어.
들기름 묵은 거 들어가던데?
다 뭉쳤잖아.
어?
갈아가지고 거기 섞어가지고
오빠, 내가 다 촬영해놨어. 유튜브로 배우고 다음번에는 우리가 해.
그래가.
사형제들.
아무 때고 일을 시간 있을 때만 하는 거야, 그러면. 그거는.
그러니까
그럼 명절에도 안 되고, 뭐, 아버지 생일에도 안 되고 하면 뭐, 그럴 수밖에 더 있어?
색깔이 아주 좀 맑아지고
엉기니까.
뭉치니까.
어?
뭉치니까. 뿌였던 놈들이 다 뭉치니까.
그 하얀 냄비, 그거 좀 갖고 와. 순두부 좀 떠놔야 될 거야.
바가지?
어떤 거? 어떤 거? 이거 작아? 이거?
저 헹궈서 떠요?
양지?
안 작아.
저만큼에?
그리 하나 풀면 뭐, 얼마나 먹겠다고.
두부 만들 게 없지.
저, 오는 것들 한 조금씩이라도 줘야지.
왜 초두부를 좋아해요? 어, 먹는 사람이?
어, 순두부를 좋아하는.
나도 좋아하네.
우리 또, 우리 또 꽉 눌러서 모두 뭐 찍어 먹는 게 낫잖아.
순두부 몰라 일찍 오라 했더니, 아, 저기 오빠가 똑같은 거.
예. 그러니까 그런 거 식탐 담는다고 형제는.
어, 잘 됐어. 내일 같잖아, 국물이.
그럼 콩은 얼마나 담궈요? 노란 콩을?
이게 한 마리야. 팔 킬로그램.
한 마를
팔 킬로그램.
확실히 불을 때까지 한 저녁에 담고 한
몇 시간이나 담가나요?
너네 올 때 그때 담궜어. 너네 오기 전에 조금 전에.
아홉 시 그 정도, 열 시. 열 시, 열 시 그 정도 해줘.
한 열두 시간?
한 열두 시간 담그면 되는 건가? 우리가 아침에 몇 시에,
아홉 시쯤.
야, 뭐 충분히
아니야.
그러니까 한 열두 시간 담갔네.
된 거야.
열두 시간 넘어서 다.
그 정도 생각하면 시간 넘지.
아침에 우리 밥 먹어 아홉 시에 했는데.
그래? 그러면
어.
콩 상태를 봐가지고 뭐, 어.
응.
애가 바짝 말랐으면 더 오래 담그는
열두 시간 했네. 아, 이렇게 뻑뻑
아이,
거고.
보면은,
콩이 불으면 요, 요 손가락만 그지 안 되나.
응. 그래, 이렇게 불은 거 이렇게 불겨 보면 덜 불은 거는 가운데가 노래.
그러면 그 벌써 사. 그래? 어우.
딱딱하면서 좀 노랗고, 그런 게 있으면 덜 불은 상태고, 완전히 불도록 놔둬야지. 그래야 갈아도 잘 갈리고.
불이 죽었나?
타는 건 없어.
아니, 없어.
됐어, 이제 아니야.
너무 식지 않나?
타도 안.
너무 식지 않나? 전화로 왔어. 못 알아먹어.
어디, 어, 어디에서 적어요?
거기다
적어요, 많아요? 뭐, 콩이 어떤 거요?
내가 해. 뭐, 뭐 물을 조리로 먼저 받쳤었잖아, 좀.
뭘?
조리를 좀 받쳐버릴 것 같다. 근데 물이 이번엔 많지는 않은데.
아니, 내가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해보자. 그냥 해? 내가 해봐. 내가
아이, 잘 봐. 내가 해야 돼, 내가. 잘 봐, 그러니까.
어, 엄마도 무조건 내가 해야 돼. 아니야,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아닌데.
내가 어려워, 진짜.
나도 혼자.
내가 해야 돼, 내가.
그리고 이제 또 얹어놓는 건 무엇을 얹어놓을까요? 어, 어떻게 하든지. 아우, 물 잘 빠진다.
던져놓는 건 뭐, 그, 그, 저기, 판때기 안, 너무 좀 만들고 옆에 있잖아.
그거 놓고 딱, 닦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아, 내가 풀어볼게. 아이, 있어봐.
잘 빠진다, 이거는. 어? 물 잘 빠져. 응, 응.
저녁 잘 먹어.
다 먹어보면 알아요.
먹어보고.
맛있으면 저 자루가 좋은 거지.
그래. 부들부들 할 거라니까.
그래서 부실부실하라고.
그리고 이제 순두부를 와가지고 건더기.
내보내면서 이거 내보내고 내가 막 먹는 거야. 알아가?
이해를 못했어요. 뭐라고요?
국물을 좀 빼내고 건더기를 퍼부시겠다는 얘기야.
그 양쪽에
이 상태의 순두부는 그 자체로도 아주 맛있어요. 우리 가족은 순두부를 좋아해서 큰 그릇에 하나 가득 따로 퍼둡니다. 양념간장과 함께 먹으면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그대로 살아나요.
많이 먹을 거야? 어떡할 거야?
아니야, 난, 난 좀 맘만 먹. 난 배가 안 꺼져가지고.
저기 저기 오는 사람들도 순두부 줄게. 이제 이것만 가지가 조금씩 나눠 먹고 말아. 앉아 이제.
남은 순두부는 틀에 부어 면포를 덮고 눌러줘요. 나무 틀 위에 물 가득 담은 김치통을 얹어 천천히 눌러줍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손두부는 완성돼요.
아니야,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
손두부가 완성되길 기다리며 다시 화덕에 불을 지핍니다.
네?
아까 콩물을 짜고 남은 비지를 한번 볶을 거예요.
눌러붙지 않게 주걱으로 저어줍니다.
어디야 이거? 아, 내가 적게.
덩어리 붙여. 덩어리 붙여가지고.
야, 내가.
그러게 세면 공그리를 좀 많이 해봤네.
다 볶아진 비지는 바구니에 면포를 깔고 담아줘요. 이제 따뜻한 방으로 입성합니다. 포슬포슬 주걱으로 뭉친 비지를 풀어주고 준비해놓은 지푸라기를 중간중간 꽂아놓고 면포를 덮고 이불로 그 위를 덮어줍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기다리면 맛있는 띄운 비지가 완성됩니다. 순수가에서의 두부 만드는 일은 언제나 따스함이 있어요. 온 가족이 모여 한바탕의 폭풍 수다를 떨 수 있고 각자 일을 분담하고 또 한상에 모여 왁자지껄 먹죠. 오늘도 순수가농장에서는 정 많고 따뜻한 하루가 흘러갑니다.
네.